주식회사 피엠디의 김종민 대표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이거 말고 저희 그 유에스비에 인식이 아까 된 것 같던데 거기에 제가 오늘 뭐 따로 발표 준비한 건 없어서 제가 어떻게 사업을 시작하게 됐고 저희가 어떻게 해오고 있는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어 제가 호주에서 사업하다 들어와서 제 친구 회사 아이티 기업에서 이제 일을 하다가 저희 제가 저희 회사 저희 전 제가 있던 회사에서 원래 만들었던 건 음성인식 스피커에 대한 데이터베이스 솔루션을 저희가 해서 어 우리나라에 지금 출시되어 있는 음성인식 스피커는 제가 일 년에 삼만 명 정도 테스터를 유치해서 제가 직접 다 했었어요. 근데 지금 사업과는 별 관련이 없고 그걸 하다가 어떤 사업을 이제 신규 사업을 기획을 하다가 저희가 세 가지, 제가 세 가지를 기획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무역이었고요. 두 번째는 이제 광고 엔터테인먼트, 세 번째가 이제 지금 하고 있는 저희는 이제 축산 육가공을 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어, 처음에 무역은 상품에 따른 리-, 리스크나 자금이, 자금적 리스크가 많이 든 것 같아서 사업 계획을 다 해놓고 접었고, 두 번째는 광고 엔터테인먼트는 당시에 엠씨엔 사업이 막 성장하고 있을 때, 어, 인플루언서 한 명당 수명이 그렇게 길지 않다는 거를 보고, 어, 접었고, 세 번째가 이제 축산이었는데, 사실 저희 이모님이 지금 이제 거-, 검역원장까지 하시고 나오셔서 이제 가서 이제 좀 소개를 시켜달라, 제가 바닥부터 배우겠다 해서 유통부터 시작한 경우였습니다. 왜 이 아이템을 선택을 했냐면, 어떻게 보면 지금은, 지금 여기 계신 분들 회사들은 알앤디나 새로운 특허나 많은 것들이 있겠지만, 사실 저희 세대, 저는 이제 서른아홉인데 저희 세대 사업가들은 어, 물론 뭐 사업을 하면 큰 돈을 벌고, 어, 한방 뭐 크게 돈을 벌고 이런 것들을 생각을 많이 하실 수 있지만, 좀 저도 그렇고 젊은 사람들의 고민들은 그렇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백 세 시대인데 지금 저희 윗세대 분들을 봐도 그렇고 제가 고민하는 것은, 어, 돈이 많이 주어져서 행복한 것보다, 어, 그 시간들을 어떻게 활용하느냐, 그리고 내가 활동할 장이 있느냐라는 것을 고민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끊이지 않는 사업, 어, 돈이 많이 되지 않아도 그리고 중간중간에 기회가 있는 사업, 그 아이템에 대해서 계속 이어질 수 있는 사업을 고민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특출나지 않을 수 있지만 저희 나라 고기 소비량이 전 세계에서 인구 population 대비해서 삼 위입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고기를 엄청 많이 먹고 살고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거는 전쟁이 나도 고기는 먹겠다.
그 생각에 저희는 이쪽에 뛰어들었고, 어, 지금 저희 법인이 이제 삼 년 반, 이제 사, 거의 만 사 년이 되어가는 시점에 있습니다. 어, 나름 급성장을 해왔어요. 제가 어떻게 일을 했냐면 아침 일곱 시에 출발해서 경기 광주나 이제 기흥에 있는 냉동 창고에 도착을 합니다. 보통 여덟 시에 이제 창고들이 시작을 하거든요. 그러면은 물건을 떼서 제가 전날 밤에 자기 전에 list up 해놓은 전국에 있는 거래처들, 공장들이나 어, 마트들을 전화 리스트를 탑차 옆에다 올려놓고 어, 하루 종일 평균 백오십에서 이백 통씩 전화를 하면서 돌아다녔어요. 그렇게 한 결과 제가 일 년 만에 제가 처음에 소개받은 개인, 개인 사업자 사장님 매출을 뛰어넘을 수 있었고, 이 년 차에 수입류 컨테이너 거래, 제가 이제 해외에도 좀 있었기 때문에 직수입도 제가 온라인으로 오퍼를 찾아서 안전한 엘씨 거래, 결제, 그 거래를 해서 이제 공장들에 납품하는 일들을 시작하면서 어, 제가 일한 지 한 이 년 반 차에 이제 제가 좀 제 사업체를